최근 어르신들을 상대로 공공기관을 가장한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을 가장한 보이스피싱으로 위기감을 느껴 얼떨결에 계좌로 송금을 하거나 긴급 재난지원금 상품을 지급해준다는 미끼성 문자에 포함된 링크를 클릭하여 어르신 스마트폰에 악성 코드가 설치되는 등 크고 작은 금전적 피해를 보는 사례들이 발생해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는데요. 금융감독원 등의 공공기관에서는 결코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숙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피해를 막기 위해 어르신들이 꼭 숙지하셔야 할 핵심적인 개인정보 보호 대응 수칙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첫째, 불필요한 광고 문자에 수신 동의하지 않기. 공짜로 선물을 준다는 말에 현혹되어 광고 문자를 꼼꼼하게 살펴보지 않고 섣불리 개인정보를 기재하거나 수신 동의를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회원 가입 시 개인정보 제공 내용 꼼꼼히 확인하기. 어떤 웹사이트나 서비스에 회원가입을 할 때 개인정보 제3자 제공 및 선택적인 수집 이용 동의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필수 항목 외의 선택 항목은 신중하게 읽어보고 선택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항목에 체크를 하게 되면 어르신의 소중한 정보가 무분별하게 이용될 수 있습니다. 셋째, 개인정보를 기입해야 하는 경품 이벤트에 응모하지 않기. 아무리 눈길을 끄는 경품 이벤트가 있어도 과도한 개인정보를 기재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가급적 응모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당장 눈에 좋아 보이는 경품보다 어르신의 개인정보가 훨씬 더 소중하니까요. 넷째, 의심스러운 링크는 클릭하지 말고 삭제하기. 출처가 불분명한 링크 주소는 절대로 클릭하지 말고 삭제하거나 수신 차단을 해주세요. 보이스피싱이나 불법 스팸일 확률이 매우 높고 개인정보 유출 및 금전적 피해까지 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다섯째, 사용하지 않는 앱은 회원 탈퇴하고 삭제하기. 내 폰 안에 설치된 앱 중에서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는 앱은 방치하지 말고 회원 탈퇴를 한 뒤 삭제해주세요. 특히 앱을 실행한 적이 없는데도 최근 사용한 이력이 있다고 표시되는 앱은 악성 팝업 광고를 노출시키는 앱일 수 있고 소중한 개인정보 탈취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 삭제하시는 것이 좋아요. 여섯째, 앱 설치 시 필수 접근 권한 확인하고 설정하기. 앱을 설치할 때 카메라, 주소록, 사진, 영상, 파일 등의 접근 권한이 필요할 경우 꼼꼼히 확인하고 설치해야 합니다. 앱이 너무 많은 접근 권한을 요구할 경우에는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앱 실행 시에는 무작정 동의를 누르지 말고 누르기 전에 해당 내용을 꼭 확인해 주세요.
소중한 내 정보를 지키는 방법. 한 번 더, 두 번 더 꼼꼼히 살펴보고 스스로 조심하는 것이 최선입니다.